오늘은 또 계란으로 뭘 말아볼까요? 아이들하고도 먹기 좋고 보기에도 이쁜 계란말이 한번 가볼게요. 크래미 세 개를 찢어줄게요. 계란 세 개는 노른자를 분리하고 한 개는 노른자 쪽에 넣을 거예요. 맛술, 소금을 넣고 섞다가 체에 한번 걸러줄게요. 이번 계란말이는 비주얼도 한몫하거든요. 이쁜 단면을 위해서 이 정도는 기본이죠. 크래미, 맛술, 소금, 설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흰자부터 들어가 볼게요. 다들 이제 아실 건데 처음에 망쳐도 괜찮으니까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. 한 국자씩 말아주면 딱 좋아요. 자, 이제 노른자도 이어서 말아주세요. 이제부터는 실패하면 곤란해요. 집중. 약불 유지하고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. 심혈을 기울여서 돌려줄게요. 마지막에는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자, 한번 잘라볼까요? 너무 예뻐서 먹기 아까운 게 단점인 크래미 계란말이 완성! 스리라차 소스랑 찰떡궁합이니까 꼭 찍어 드세요. 가격과 재료 그리고 자세한 레시피는 게시물을 확인해주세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